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야, 날씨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오늘. <laughs> 날씨 너무 기분이 좋아요. 따뜻합니다. 아, 정말 가을 같은 날씨. 네, 그런 날씨예요. 며칠 전에 우박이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다육이들이 음, 좀 피해를 입었네요. 뭐 죽고 그런 건 아니지만 상처가 많이 났어요. 되게 예뻤던 아이들인데 울퉁불퉁하게 꼼보처럼. 네. 저는 어, 이게 왜 이렇지? 새가 쪼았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문득 아, 며칠 전에 우박이 이 아이들을 이렇게 만들었구나. 보이죠? 음, 얘는 진짜 심해요. 거의 초토화됐어. 아, 이게 뭐야 정말. 애써서 애써서 키우고 있는데 자연재해가 이렇게 나의 다육이들을 다치게 하다니 속이 상하는군요. 그렇지만 또 뭐 자연에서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눈 올 때도 있고 비 올 때도 있고 살아남아야죠. 야, 진주 목걸이는 정말 처참해요. 이것 봐요. 음, 어, 세상에. 우박이 정말 우박 온다고 좋아했더니 좋아할 게 아니었군요. 식물을 키우거나 이런 사람들, 농산물을 하거나 아, 그런 사람들은 이 우박이나 눈을 뭐 마냥 좋아서 좋다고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수선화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해먹 걷으려고 나왔거든요. 근데 해먹을 걷기에는 너무 좋은 날이라 나중에 걷어도 되니 오늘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한경합창단 어, 연주회 다녀오면서 코스모스를 노래함이라는 그 노래 제목을 얘기하면서 제가 옛날에 축제 했었던 네, 그 추억담을 어, 말씀드렸는데요. 그 학교가 어디였냐면 부산의 남포동에 있는 학교인데, 용산공원 바로 밑에 있는 학교인데, 왜 써니 영화 있잖아요. 써니 영화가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죠. 십몇 년 전에 나왔는데 거기에 모티브가 되었던 학교입니다. 그 써니 장면에서 축제하는, 네, 그게 딱 우리 시대 내 나이 또래, 네, 그 학교 배경이었어요. 뭐 실제로 배경은 그 학교를 안 찍었겠으나 모티브가 그 학교가 된 것만은 맞습니다.
새벽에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늘 모처럼 음, 아침에 오전에 내려와서 네, 멸치도 빨간 양념해서 볶고 지금 땅콩 졸이고 있어요. 땅콩이 김치냉장고에 계속 들어있어서 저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네, 땅콩 조림으로 반찬을 하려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에 담았던 김치를 아직 저희들 많이 남아있거든요. 한 네 통 정도 남아있는데 통이 모자라서 그때 비닐에 통째로 넣어서 김치 냉장고에 넣어뒀거든요. 걔들 꺼내서 이제 마지막으로 통에 다 담는 네, 그런 일을 오전에 조금 했습니다. 그전에는 이 층에서 아침 기도 끝나고 잠깐 글 옮기는 작업 했었고요. 얘는 치자예요. 치자가 이제 네, 빨갛게 물들었죠. 합창단에 아는 언니가 이거 그 치자 물 옷감에 물들일 거라고 좀 달라고 하던데 이거 모아서 줘야겠어요. 뭐 우리 전 부쳐 먹는다고 몇 개나 부쳐 먹겠어요? 한 서너 알만 있으면 되지. 호두야, 호두야, 호두야. 아이, 우리 호두 오네. 이리 와. 호두야, 이리 와, 이리 와. 네, 이렇게 날씨 좋은 날은, 아 맞다, 호두 데리고 산책해야겠어요. 산책. 호두 엄마랑 산책할까? 우와, 산책 가려고 나왔는데 음, 선물이 와 있어요. <laughs> 이거 뭐냐면 우리 그 사돈댁에서 보낸 아, 쌀이에요. 이십 킬로그램. 진짜 맛있어요. 어, 너무 감사하다. 골드키위 좀 보내드려야겠어요. 와, 이거 우리 옆집에 그 소녀들이 키우는 방울토마토인데요. 굉장히 늦게 자라가지고 지금 주렁주렁주렁 보이세요? 오, 세상에, 이거 정말 한 그루에서 대박이네요. 엄청나게 늦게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 보기 좋아요. 와, 동백꽃 폈어요. 우리 동네 입구에 네, 이렇게 뒷담에 동백꽃이 피었네요. 아유, 우리 이 녀석 너무 지금 순돌이 보고 너무 흥분해가지고 조그만 게 자꾸만 큰 애를 이겨 먹으려고 이겨 먹지도 못하면서. 와, 동백꽃이 이제 카멜리아 희대에 가면 제철을 맞이하겠군요. 오늘 하늘도 굉장히 파랗고 구름도 많이 없고 바다도 네, 저기 비행기도 중간에 딱 하나 지나가고 있네요.
요즘에 제 핸드폰이 음, 아직 이 년도 안 되었는데 상태가 안 좋아요. 어, 통화하다가 뭐 데이터 수신이 되지 않았다고 통화가 끊어지고, 또 나는 상대방의 소리가 들리는데 상대방은 내 소리가 들리지 않고, 에이에스 센터를 가야 되는데 네, 가려면 하루 잡고 나가야 돼서 차일피일 미루고 있어요. 이러다가 맛이 훅 간다던데? <laughs> 그러기 전에 고쳐야 되는데. 이번에는 김장을 올해를 넘겨서 할 계획입니다. 제주도에는 뭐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그렇게 천천히 해보려고요. 김치가 아직 네 통이 남아있기도 하고 맛있는 것만 남아있어요. 갈치김치만. 와, 나비도 날아다녀요. 나비가 세 마리나 날아다녀요. 근데 왜 그 티비에 보면 한 번씩 드라마나 이럴 때 나비가 날아다니는 장면이 그 씨지로 나오잖아요. 근데 실제로 나비가 날아다니는 장면도요, 꼭 씨지 같아요. 지금 보일까? 보이죠? 씨지 같지 않아요? 실물이 막 날아다니고 이러는 것 같지 않잖아요. 그죠? 가자, 호두야. 이렇게 늦가을에도 나비가 있군요. 자, 팔랑팔랑 날아가는 거 보이죠? 또 있다. 나비가 아, 날아가 버렸어요. 호두 엄마하고 지금 꼬였다. 와, 날씨 정말 좋아요. 이런 날은 가파도 들어가도 정말 좋겠고 송악산을 걸어도 좋을 것 같아요. 호두야, 조금만 쉴까? 숨을 너무 가쁘게 쉬는 것 같아서. 우리 호두가 지금 가장 유의해서 봐야 될 게 호흡이거든요. 약간 흥분하고 건너라고 저렇게 소리를 내는 것 같은데 평소에도 저 소리를 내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아이들이 폐수종이 오는 거거든요.
콜라비밭 그때 제가 수확하는 거를 찍어 드렸었나? 그거 아마 안 올린 것 같아요. 어쩌다가 안 올렸는데, 와, 수확 많이 해갔다. 두 번 해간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많이 컸어요. 그새 어느 정도 컸냐면 제 주먹, 제 주먹, 네, 요렇게 요렇게 요 정도로 컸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벌써 뽑아간 거예요. 덤성덤성한 거는 큰 아이들 뽑아가고 이파리 저렇게 잔뜩 예, 뜯어놓고 간 거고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조금 더 클 때까지 놔두는데, 농장에서 연락 왔더라고요. 요새 콜라비도 판다고. 콜라비를 주문을 받을까 생각 중인데, 제가 지금 그 골드키위, 골드키위 주문을 어제 넣어가지고 조금 틈을 두고 하려고요. 우리 호두 저 니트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우리 막내가 사준 건데 얼마 전에 합창단에 갔더니 한 단원이 이런 니트를 입고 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자기 우리, 우리 집 강아지하고 세트다. <laughs> 그 옷을 저한테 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와, 제비꽃 보여드릴게요. 야, 이 계절에 제비꽃이라니 믿어지세요? 오늘 날씨가 어느 정도냐면, 제가 요즘에 산책 나올 때는 약간 그 뭐지? 소년들이 즐겨 쓰는 것 같은, 아, 그 베레모에 캡 달린 것 같은 그 <laughs> 모자 이름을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걸 쓰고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사실 여름에 쓰는 밀짚 모자, 완전히 밀짚 모자는 아니지만 그런 스타일의 모자를 쓰고 나왔어요. 그런 걸 쓰기에도 전혀, 어, 어색하지 않은 기온이에요. 오늘이. 날씨 되게 좋아요. 오늘 진짜 날씨 좋단 말 너무 많이 하는 것 같다. 어, 이렇게 또 춥다가 흐리다가 뭐 우박 오다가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까, 어제도 좋긴 했지만 어제는 아마 제가 요가만 다녀오고 밖에는 안 나갔고요. 오늘은 요렇게 이제 나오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오늘 날씨가. 여기 제가 좋아하는 산책로.
아, 참 어저께 미국에 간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미국 가고 두 번째 전화가 온 거였어요. 나보고 왜 이렇게 전화를 안 하냐고. 그래서 아니 우리는 전화가 안 오길래 많이 바쁜가 보다. 또 사실 시차가 잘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 했는데 에, 취직을 했고 지금은 헬스 가고 있는 길인데 다리의 힘이 두 배 이상 좋아졌다고, 체력이 많이 좋아졌다고, 얼마나 다행인지 그렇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더라고요. 사람은 적당히 움직이고 약간의 내 힘에 붙인다 싶을 만큼 움직이다 보면 또 그에 맞는 근육이 생기기도 해요. 저 위에 어디서 공사하는지 아니면 농사를 짓는지 어떤 중장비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여기서도 이렇게 큰 걸 보면 그 앞에까지 가면 되게 시끄러울 것 같은데 그때까지 제가 영상을 켜고 있다면 그때는 잠시 중단하는 걸로 해야 되겠어요. 그죠? 호두 물 줄까? 야, 물을 엄청 먹었어요. 아까 입구에서는 조금밖에 안 먹더니 금방 물 줄까 이러니까 배를 딱 멈추는 거예요. 물이 엄청나게 에, 먹고 싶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줬더니 진짜 엄청나게 먹었어요. 요즘에 음, 약을 먹고 나서 물을 많이 먹어요. 계속 소변을 배출해야 되니까. 그래서 패드도 어, 초대형으로 큰 걸 깔아뒀어요. 좋더라고요. 작은 걸 깔아두면 매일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누려고 하다가 양이 많으면 밖으로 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부작용이 있냐면 마룻바닥이나 타일바닥에 그걸 깔아두니까 아이가 쉬를 하다가 이렇게 미끄러져요. 다리가. 다리가 타일로 찍 미끄러지고 마루바닥으로 찌직 미끄러지니까 거기에 엎드리더라고요. 기운이 없을 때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밤에 얘가 이제 침대에서 쉬야를 하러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쉬야하는 거 딱 보고 발에 쉬에 묻히지 않게 다 놓으면 내가 바로 아이를 안고 와야지 이러고 침대 위에서 가만히 보고 있는데 쉬야를 너무 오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무슨 일이지 이러고 내려가 봤더니 그냥 그대로 쫙 미끄러져 가지고 그냥, 그냥 날다람쥐처럼 앞다리 뒷다리 다 펴고 그냥 그렇게 엎드려 있더라고요. 배는 다 젖어가지고. 아, 그래서 패드를 조금 큰 걸로 바꿔야 되겠다 이랬는데 그냥 대형으로 사오랬더니 남편이 마트에서 실수로 초대형을 사왔어요. 근데 처음에는 아, 이거 하나 쓰고 다음에는 대형으로 바꾸지 이랬는데 초대형 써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일단 넓으니까 아이가 이렇게 밖으로 시야가 새어나올 일도 잘 없고, 또 그렇게 어, 그 패드는 약간 보송보송하잖아요. 마룻바닥이나 그렇게 미끄러지지 않으니까 아이가 거기서 편안하게 쉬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한 장에 얼마더라? 팔백 원인가 그래요. 스무 장 들어가지고 만 육천 원 하더라고요. 아, 그렇지만 그거를 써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실수가 좋은 이득이 되기도 하죠. 우리 남편이 덤성덤성하게 그냥 띄엄띄엄하게 그걸 사왔는데 그게 오히려 더 오히려 좋다. 요즘에 그런 말 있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저기에 어떤 장비 이름은 모르겠지만 저기서 밭을 갈고 있구나. 그래서 소리가 나는 거였어요. 지금은 잠깐 약간 쉬는 거, 하프타임? 뭐 전체적으로 시동을 끈 건 아니고 시동을 켜둔 채 갈지는 않고 정지해 있는 상태예요. 아, 콩밭에, 콩밭을 타작을 하는군요. 아, 콩밭을 저렇게 타작하는구나. 보이나요? 잠시만. 아이고, 더 작아. 타작하는 모습은 안 보이는데, 호두야 잠시만. 아이고, 어디가 호두야? 아, 이제 보이죠? 저 차. 저기서 타작하는 것 같아요. 기사 아저씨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제 갈갈갈갈갈갈 이러고 또 밭이 갈 모양이에요. 와, 와, 장비가 들렸어요. 오, 오, 앞에 저게 막 돌아가요. 보여요? 바퀴? 와, 와, 탈곡기예요. 탈곡기. 옛날 말로 하면. 와, 저 기계 안으로 콩나무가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호두야 가자.
저 기사님이 정면을 보고 운전하는 게 아니고 밭을 굽어보면서 그렇게 운전을 하고 계세요. 그 콩이 있는 부분을, 예, 거기를 작업을 해야 되니까. 야, 오늘 얇은 니트 하나 입고 밖에 약간 양털, 양털 있는 거 하나 입었는데, 진짜 양털 말고 왜 양털 뽀글이 같은 옷 있잖아요. 그거 입었는데 조금 덥네요. 땀이 날 것 같아요. 우리 호두도 더울 것 같아요. 근데 벗기면 벌레들이 너무 많이 드물들까 봐 그냥 저렇게 옷을 입히고 있는 게 나아요. 호두야, 내려가자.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강아지는 냄새를 많이 맡게 해주어야 된대요. 그게 스트레스 해소하는 거라고. 강아지에게 산책은 냄새를 많이 맡는 거래요. 이제 내려가자, 호두야. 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버렸네요. 하긴 제가 시간을 많이 하고 안 하고는 별 상관없는 것 같아요. 듣는 분들이 뭐 듣기 싫으면 중간에 꺼버리니까요. <laughs> 상처받지 않기. <laughs> 네, 오늘 우리 강아지 산책하는 길에 애월아낙이었습니다. 오늘은, 음, 십일월? 아, 어제 이십일일이었죠? 오늘 이십이일인가요? 음, 이십이일인 것 같아요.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